Yo, it's your boy Stephen Kim from Sydney, Australia. 안녕하세요. 저는 디에스 Entertainment 이 년 팔 개월 차 연습생 스티븐 킴입니다. 다들 저보고 캥거루처럼 생겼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제가 순하게 생겼지만 한번 시작한 것은 끝을 보는 파이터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Vocal, rap, dance, producing 모든 면에서 맞는 파이터가 되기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많은 투표와 도움이 필요해. Yo. Please help your Aussie kangaroo out, and I'll promise I'll bring out the best in me and put a smile on your face and ensure to bring to you the most quality content. 저 스티븐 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Yo, let's get it!
당신의 소년에게 투표하라. 프로듀서 X 백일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보라입니다. 프로듀서 X 백일이 첫 방송과 함께 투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디에스 엔터테인먼트 스티븐에게 투표 부탁드릴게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매력이 정말 많은 친구라 그 실력과 매력이 데뷔 무대에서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실 거죠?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스티븐이 데뷔 무대에 오를 수 있는 큰 힘이 될 거예요. 프로듀서 X 백일 파이팅! 디에스 엔터테인먼트 파이팅! 무엇보다 스티븐 최선을 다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하는 훌륭한 아티스트가 되길 바랄게요. 스티븐 파이팅!
당신의 소년에게 투표하라. 프로듀스 X 백일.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훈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 특별하고도 소중한 친구 한 명을 소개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외모면 외모, 음악성이면 음악성, 춤이면 춤! 못하는 게 없는 너무나 매력적인 디에스 엔터테인먼트의 스티븐입니다. 자, 여러분, 프로듀스 엑스 백일이 시작됨과 동시에 투표가 시작되거든요. 주저하지 말고 디에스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스티븐에게 투표해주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To be a heroes. 안녕하세요.
네, 디에스 엔터테인먼트의 스티븐 군이 이번 프로듀스 X 백일에 참가한다고 들었습니다.
와우.
예. 평소에 스티븐 군이 굉장히 끼가 많고 재능이 넘치는 친구라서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더 잘할 수 있지 않나 싶은데요.
음.
첫 방이 시작됨과 동시에 투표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에스 엔터테인먼트 화이팅!
화이팅!
스티븐 화이팅!
화이팅!
프로듀스 X 백일 화이팅!
화이팅!
나를 막지 마, 막지 마.